네, 안녕하세요. 엘라비에 필러 전속 모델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 엘라비에 필러 모델로서 새롭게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신가요? 엘라비에 필러는 국내 허가뿐만 아니라 유럽 CE 승인, 중국 CFDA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IR52 장영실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와 함께 엘라비에 히알루론산 필러 엘라비에, 엘라비에 화이팅입니다. 앞으로 엘라비에 필러 모델로서 다양한 정보를 저 진영이가 함께 공유해드릴게요. 엘라비에, 엘라비에.